자, 이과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크리스토퍼 요크 is a writer. 크리스토퍼 요크는 자, 작가입니다. Who often blog about environment issue. 환경 문제에 대해서 환경 문제에 대해서 종종 자, 블로그를 하는 작가입니다. Last year, 작년, 작년에 he decided to try a personal experiment. 그는 개인적인 실험을 하기로 결정을 합니다. For one year, 일 년 동안, 자, 일 년 동안 he would produce as little trash as possible. 그는 만들 것입니다. 그러니까 가능한 한, as as possible 하면은 가능한 한, 그러니까 가능한 한 아주 적은 쓰레기를. 자, 그런데 여기 trash가 셀 수 없는 명사이다 보니까 단수로 들어가 있죠. 그래서 little이 들어오고 있어요. 자, few는 뒤에 복수명사랑 다녀야 되겠죠. 자, 그래서 가능한 한 아주 적은 쓰레기를 만들 거란 얘기는 쓰레기를 거의 만들지 않겠다. 준부정의 의미로서 사용이 된 거고요. 그 다음 stop using fossil fuel. 그 다음에 stop ing는 뭐뭐 하는 것을 멈추다. stop to 부정사는 뭐뭐 하기 위해서 멈추다죠. 그러니까 뭐뭐 하기 위해서 뭐 가던 길을 멈추다. 자, 그래서 stop using fossil fuel. 그래서 화석 연료를 사용하는 걸 멈추고 and buy nothing. 그리고 어떤 것도 사지 않을 것이다. Except food. 자, 음식들을 제외하면 that had been grown within four hundred kilometers of his home. 그래서 그의 집에 사백 킬로미터 안에서 길러진 음식들을 제외하면 어떤 것도 어, 사지 않기로, 사도 않기로 어, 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 and가 있기 때문에 produce, stop, buy. 여기는 문법 문제로 나오기가 참 쉬워요. 앞에 stop using 때문에 buying이 들어가게 되면은 using이랑 연결이 되겠죠. 그러면 stop buying이에요. 사는 것, 어떤 것도 사지, 어떤 것도 사지 않는 것을 멈추다는 얘기는 산다는 얘기가 되는 거겠죠. 그래서 어법 시험에 나올 가능성이 높으니까 잘 알아두고요. 그리고 여기 구문 확인 삼 번에 보면 아까 위쪽에서 stop ing하고 stop to 부정사. 자, 그래서 stop ing 뭐뭐 하던 것을 멈추다, 뭐뭐 하기 위해서 멈추다. 보통 stop to 부정사 뭐뭐 하기 위해서 멈추다라는 얘기는 가던 길을 아니면 하던 일을 멈추다라는 뜻이에요. 자, he kept a record of his effort on his blog. 그리고 그는 자, 그의 기록, 레코드를 어, keep 한다는 얘기는 오른쪽에 정리된 것처럼 기록하다라는 뜻입니다. 그의 블로그에 그의 노력에, 노력을 기록하였습니다. 자, our experiment. Welcome to my blog. 자, 내 블로그에 온 걸 환영합니다. My name is Christopher. 내 이름은 크리스토퍼이고, and I live in Chicago with my wife and our two-year-old son. 그래서 시카고에 이제 뭐 부인하고 그리고 두 살짜리 아들하고 삽니다. 자, 그래서 여기는 two-year-old가 명사로 꾸미기 때문에 Years를 쓰면은 안 되겠죠? 명사를 꾸미는 형용사일 때는 복수형을 쓰지 않죠. 자, for one year, 일 년 동안 we are going to attempt to stop having a negative impact on the environment. 자, 우리는 멈추려고 노력할 것입니다. 뭐를요? stop ing 표현이 되는 거죠. 또 뭐뭐 하는 것을 멈추다. 자, having a negative impact. 그래서 on the environment, 환경에 부정적 영향을 가지는 것을 라는 얘기는 환경에 부정적 영향 끼치는 것을 멈추려고 노력할 것입니다. 라는 뜻이었겠죠. 자, this might not seem difficult in the countryside. 이것은 어려워 보이지는 않습니다. seem 동사는 이 형식이기 때문에 뒤에 형용사가 와야 되는 거고, 이렇게 difficult, difficultly가 아니라 그 다음 이 형식이기 때문에 수동태 불가동사죠. 자, 그러나 it's a real challenge. 그러나 그것은 진짜 진정한 어려움입니다. 도전입니다. When you live in the middle of a big city. 너가 거대한 도시 한가운데서 살 때. Our first step will be, 자, 우리의 첫 번째 단계는 자, 동명사 주격 보어가 사용이 된 거죠. 자, figuring out the best way. 최고의 방법을 고안해내는 것일 것입니다. 자, 뭐 하겠어요? To stop creating trash. 쓰레기 만드는 것을 멈추기 위해서. After that, 그거 이후에는 자, we are going to take a closer look at. 자, take a look at 하면은 오른쪽에 정리되어 있는 것처럼 무엇을 살펴보다 라는 뜻이에요. 자, 그 다음에 close, closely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close가 들어간다는 것도 기억하고요. 자, 여기서 look이 명사이기 때문에 당연히 형용사 close가 close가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요 숙어 자리에 사용된 이 look은 앞에 있는 관사에서 보는 것처럼 명사입니다. 그래서 closely가 아니라 close. 그래서 우리는 음식들을, 근데 또 대시 하나 생략돼 있고, 우리가 사는 음식들을 세밀하게 살펴볼 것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we'll look for sustainable way. 자, look for 하면은 무엇을 찾다라는 뜻이니까 우리는 지속 가능한 방법을 찾을 것입니다. To reduce energy use. 에너지 사용을 줄이기 위해서. I know. That 하나가 생략돼 있네요. 자, 나는 압니다. 그것이 쉽지는 않을 것이라는 것. 그러나 나는 that절이라고 느낍니다. This is a very important issue. 이것은 매우 중요한 일이라고. I'm not an expert. 나는 전문가도 아니고 and I don't expect to be a role model. 그리고 나는 롤모델이 자, 롤모델이기를 혹은 되기를 기대하지도 않습니다. I just hope. 자, 또 that 하나 생략돼 있고 I just hope. 나는 단지 소망할 뿐입니다. That절 이하를요. Other people can learn from our mistake. 다른 사람들이 우리의 실수로부터 배우고 and find their own ways. 그들 자신의 방법을 찾는 것을 소망합니다. To live more environment friendly lives. 더 친환경적인 삶을 살기 위한.
자, 첫 번째 날, the first day of reducing our impact. 우리의 영향을 줄이는 것의 첫 번째 날. 자, here we go. 자, 여기 시작해보죠. Our priority today. 오늘 우리의 우선사항은 was finding way, 방법들을 찾아보는 것입니다. 동명사 주격보를 썼고요. To stop creating trash. 쓰레기를 만드는 걸 멈추기 위해서. 자, we quickly realized that 우리는 빠르게 깨달았습니다. That we can buy anything. 우리가 어떤 것도 살 수 없다는 것을 that comes in a package. 자, 패키지로 온다라는 얘기는 포장이 되어서 오는 상품. 자, 포장되어 있는 상품은 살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빠르게 알게 되었습니다. We can even order a coffee. 우리는 심지어 커피를 주문할 수도 없습니다. 여기서는 order가 동사로 사용하기 때문에 주문하다라는 뜻이겠죠? 우리는 심지어 커피를 주문할 수도 없습니다. To go in a paper cup. 그래서 coffee to go 하면은 우리나라에선 테이크아웃이라는 표현을 많이 쓰는데 어, 외국에선 to go라는 표현을 많이 써요. 음. 그래서 그 종이컵, 종이컵으로 가지고 나갈 컵도 주문할 수가 없습니다. This experiment, oh, no, the, uh, the experiment has barely begun. 그리고 그 실험이 시작, 자, 거의 시작되자마자 여기서 barely는 준부정, 준부정으로 해석한다기보다는 뭐뭐 하자마자 라고 이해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그 실험이 거의 시작이 되자마자 and already I'm wondering, 이미 나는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If it is possible, 그것이 불가능한지 아닌지를 나는 궁감, 이제 궁금해합니다. 그러니까 불가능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그리고 여기 여기서 이제 명사절 if가 사용됐는데 문법 문제로 that이냐 if냐를 골라, 골라내는 게 많이 나와요. 자, 둘 다 뒤에는 완전해요. It is impossible. 주어 동사 주격보어. 그런데 wonder 동사 다음에는 wonder 동사 다음에는 that절을 쓰는 게 아니라 if절을 쓴다 라고 외워둬야 됩니다. 그래서 wonder 뒤는 that절이 아니라 if절. 여기서 당연히 if절은 여기 설명 나오는 것처럼 명사절이어서 인지 아닌지 의미가 되는 거예요. 동사 다음이니까. 자, there's cafe. 자, 존재구문이죠. There's 어, 자, 카페가 있습니다. Around the corner. 그 코너 주변에. 자, where my wife and I often go. 그래서 나의 부인이랑 내가 종종 가는. 자, 여기서는 go가 일형식이기 때문에 완전하죠, 뒤에가. 그래서 where이 들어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랑 나랑 부인이 종종 가는 카페가 있대요. To get fresh juice, 신선한 주스를 가지기 위해서, 신선한 주스를 마시기 위해서라는 얘기겠죠. I explained our experiment. 나는 우리의 실험을 설명했습니다. To the woman behind the counter. 카운터 뒤에 있는 여성에게. 자, she was very supportive. 그녀는 매우 협조적이었고, and said, 또 that 하나 생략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말했습니다. We could bring our own bottle. 우리가 우리 자신의 병들을 가지고 올 수 있다고. Rather than using the cafe's paper cup. 그 카페, 그 카페의 종이컵을 사용하는 것 대신에. 자, rather than 하면은 뭐뭐보다는 오히려. 자, then 그때 it occurred to me that. 자, 구문확인 일 번에서 나오는 것처럼 자, 먼저 occur는 자동사예요. 자동사, 자동사라는 이야기는 수동을 쓰면 안 된다는 얘기겠죠. 자, 그래서 그런데 또 이 표현은 it occurs to me that 이라는 표현은 that절의 생각이 나에게 들다. 나에게 뭐뭐라는 생각이 들다. 자, 그래서 it occurred to me that that절이 나에게 떠올랐습니다. Most of the fruit at the cafe, 카페에서의 그 대부분의 과일들은 was grown in tropical country. 그래서 열대 지역에서 길러진다라는 것이 내 머릿속에 들어왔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most of the fruit. 자, 대부분의 라는 뜻인데 most는 역시나 마찬가지로 부분을 나타내는 표현이에요. 자, 부분 다음에 단수 명사가 나왔기 때문에 얘는 단수 취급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뒤쪽에 보면은 were가 아니라 was를 쓰고 있죠. 자, most 들어가 있다 그래가지고 어, were 아닙니다. 자, in order to drink my pineapple juice. 자, 나의 파인애플 주스를 마, 마시기 위해서 the fruit had to be flown. 그 과일들은 어, 날라와져야만 합니다. Hundreds of kilometers in an airplane. 비행기를 타고 수백 킬로미터를. Airplane, of course, use fossil fuel. 당연히 비행기도 화석 연료를 사용합니다. To solve this problem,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I made my own food rule. 나는 나 자신의 음식 규칙을 만들었습니다. I would buy. 나는 살 것입니다. 단지 지역에서 길러진 음식만을. 여기서는 전치 수식을 해주고 있어서 단지 근처에서 길러진 음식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growing이 들어가면은 안 되겠습니다. 자, sadly, 슬프게도 I realized that 나는 that절을 깨달았어요. I wouldn't, I wouldn't be drinking any pineapple juice for the next twelve months. 자, 다음 십이 개월 동안 어떤 그 파인애플 주스도 마시고 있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즉 마실 수 없다는 걸 깨달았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the summer heat has begun. 자, 여름의 더위가, 여름의 더위가 시작이 되었고, and we really miss our air conditioner. 우리는 정말로 우리 에어컨을 어, 그리워합니다. 더우니까요. 자, we have to find another way. 우리는 또 다른 방법을 찾아야 했습니다. To cool our home. 우리의 집을 시원하게 하기 위한 방법을 찾아야만 했습니다. Because we decided to cut off the electricity. 우리가 전기를 끊어내기로 결정했기 때문에. To reduce our energy use. 우리의 에너지 사용을 줄이기 위해서요. We tried keeping the windows open. 자, 여기서는 keep 동사가 오형식으로 사용이 되어서 목적어를 목적격 보어하게, 그래서 형용사가 들어갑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그 유리창들을 여, 어, 계속해서 열어놓는 걸 시도했습니다. 그러나 our apartment was soon filled with hungry mosquito. 우리 아파트는 곧 채워지게 됐습니다. 배고파하는 그 모기들로. 운이 좋게도 one of our neighbors came to our rescue. 자, come to one's rescue 하면은 어, 오른쪽에 정리되어 있는 것처럼 뭘 구조하러 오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구조로 왔습니다. 우리를 구조하러 왔습니다. 도와주러 왔다는 얘기고, and let us use her old window screen. 그리고 그녀의 오래된 window screen 하면은 방충망이니까 그녀의 오래된 방충망을 우리가 쓰게끔 하였습니다. let은 사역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use 동사 원형 와 있네요. 자, 동명사 주어가 여기선 사용이 됐고, 그래서 being part of a community. 자, 그래서 그 마을의 일원이 되는 것은, 그러니까 도움을 받았잖아요. 그죠? 그 옆에 이웃이 와서. 그래서 그 공동체의 일원이 되는 것은 이라고 동명사 주어를 사용했는데, 그 의미는 혼자 살지 않고 이렇게 여러 그 이웃과 함께 사는 그러한 거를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공동체의 일원이 되는 것은 certainly makes low impact living easier. 자, 분명히 만듭니다. 오형식이고, 자, 낮은 영향의 삶을, 이라는 얘기는 환경에 그 많은 영향을 끼치지 않는 삶을 이야기하는 거죠. 목적어를 더 쉽게 목적격 보어하게 만듭니다. 자, originally 하면은 처음에 라는 뜻이에요. 처음에는 we thought that, 우리는 that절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Not having light, 빛을 가지지 않는 것이, 전기를 안 쓰니까 그 형광등이나 뭐 이런 걸 등을 켤 수가 없겠죠. 그래서 빛을 가지지 않는 것이, 자, 여기서는 동명사 주어를 썼는 주어가 사용된 건데 부정이 들어간 거죠. 부정. to부정사의 부정은 to 앞에다 not 붙이면 되고, 동명사의 부정은 그 앞에다 not을 간단하게 붙이면 돼요. 자, 그래서 어, 그 빛이 없는 것이 빛이 없는 것이 would be The hardest part, 가장 어려운 부분일 것이다 라고 우리는 처음에는 생각을 했습니다. Of living, 삶, 그 삶, without electricity, 전기가 없는. 그러나 we found that, 우리는 that절을 발견했습니다. We actually enjoy doing things by candlelight. 우리는 촛불에 의해서, 촛불에 의해서 do things 하면은 뭐 일을 하던데 여기서는 생활하다, 생활하는 걸 즐긴다는 것을 우리는 발견했습니다. 자, not having a refrigerator, however. 자, 여기서도 동명사 주어를 사용을 한 거고요. 자, 그러나 아, 분사구문이 아니에요. 뒤쪽에 콤마가 있다 그래가지고 이 콤마는 however 때문에 나와 있는 콤마예요. 그러나 그 냉장고를 가지지 않는 것이 was a real problem. 진짜 문제였습니다. All of our milk and vegetables kept going bad. 자, go bad라는 표현은 오른쪽에 정리된 것처럼 썩다. 그 다음에 keep ing 역시나 또 오른쪽에 정리되어 있네요. 계속 뭐뭐하다. 자, 모든 우리의 우유와 그리고 채소들은 계속해서 썩었습니다. In just a day or two. 그러니까 하루 이틀 안에. 자, we thought that 또 that 하나 생략돼 있고 우리는 생각을 했습니다. We had found a solution. 우리가 해결책을 발견했다고. When we read about the pot in a pot device. 자, 그래서 그 항아리 안에 항아리라는 이 장치에 대해서 우리가 읽었을 때 해결책을 발견했다라고 우리는 생각했습니다. 자, 그 항아리 안에 항아리. 자, it's a small pot. 그것은 작은 항아리입니다. Placed inside a larger one. 자, 여기서의 one은 당연히 앞에 있는 항아리를 뜻하는 거겠죠? 자, 그래서 더 큰 것 안에 놓아진, 당연히 피피겠죠. 뒤에 명사 없고. 그래서 place 놓다, 놓아진. 그래서 더 큰 항아리 안에 놓아진 작은 항아리입니다. 그래서 with a layer of wet sand between them. 그것들 사이에, 그러니까 큰 항아리와 작은 항아리 사이에 젖어 있는 흙의 층을 가지고 있는 그 큰 항아리 안에 놓여진 작은 항아리입니다. 그러니까 항아리 두 개를 놓고 그 안에 사이에다가 뭐 젖은 흙을 채워넣었다는 얘기죠. 자, apparently, 자, 명백히 people use, 듣자 하니 people use this, 사람들은 이것을 사용합니다. 음식을 저장하기 위해서 아프리카의 어, part, 일부 지역들에서는. um, 자, 그 다음 Unfortunately, 자, 불행히도 the pot in a pot, 이것은 didn't keep our milk from spoiling. 우리 우유가 썩는 것을 막지는 않았습니다. 자, keep 목적어 from ing. 목적 A가 뭐뭐하는 것을 막다. keep 목적어 from ing. 이거 시험에 잘 나와요. 자, from이 없으면 keep 목적어 ing는 목적어가 계속 뭐뭐 하게 하다라는 완전히 다른 뜻이 돼버려요. From이 들어가면은 막아버리다던데 from이 없으면 목적어가 계속 뭐뭐 하게 하다. 그래서 from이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의 문법 문제가 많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keep our milk from spoiling. 우리 우유가 spoil, 상하다. 상하지 못하게 하지는 않았습니다. In just a couple of days. 자, 며칠 안에 our fresh milk, milk 우리의 신선한 우유가 turned into smelly cheese. 자, 그 냄새나는 그 치즈로 변해버렸습니다. 그래서 turn into가 동사고, 자, 여기서 이 turn into는 숙어로 사용해서 무엇으로 변하다라는 표현이 썼어요. 그래서 수동을 쓸 필요 없음. 여기 turned는 그냥 과거 시제 동사일 뿐이죠. 음. 자, I guess 또 that 하나 생략. 자, 나는 생각합니다. We are going to have to borrow picnic cooler from my father. 자, 아빠로부터 피크닉 쿨러를, 아이스박스, 어, 아이스박스를 빌려야만 할 것이라고. And fill it, fill it up. 그리고 그것을 A and B. 그래서 그리고 그것을 채워야 한다고. 그 얼음들로. From neighbor's freezer. 이웃의 냉동실로부터요. 자, 그 다음에 어, 여기 구문확인 밑에 나오기는 하는데 fill a bit 이라는 표현을 쓰면 안 돼요. 발음도 안 되죠. 자, 타, 숙어가, 숙어가 타동사 부, 이제 타동사 부사로 이루어진 숙어의 전, 목적어가 대명사일 때는 꼭 대명사는 사이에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fill a bit 안 되고 fill it up. 자, finding the bright side of things. 자, 그래서 어떤 여기서 thing, 뭐 상황의 상황들의 긍정적인 면을 찾는 것. 자, when when we first started this experiment, 우리가 처음에 이 실험을 시작했을 때 we had lots of argument. 우리는 많은 논쟁을 가졌습니다. About simple tasks, 간단한 일에 대해서 that had suddenly become difficult. 갑작스럽게 어려워진 간단한 일들에 대한 논쟁. 그러니까 예전에는 어렵지 않았었는데 그게 어려워져 버렸어요. 그러니까 그 간단한 일이었는데 어려운 일이 되어버렸으니까 그것 때문에 이제 뭐 논, 서로 간에 이제 말다툼도 하고 그랬겠죠. 어. 자, 그런데 그게 어려워지고 난 다음에 말다툼을 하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는 과거 완료, 여기는 과거 시제가 사용이 된 거예요. 이게 먼저 일어나고 나서 논쟁을 가지는 거니까. 그래서 여기 구문확인 이 번에 나와 있는 부분 잘 보아도록 하는 게 좋겠습니다. 자, for example, 예를 들자면 who'd take our son, 누가 우리의 아이를 데려갈 것인가, to his daycare center each morning, 매일 아침 어린이집에.
자, before 이전에는 this had just required, 이것은 단지 요구했었습니다. Spending a few minutes in a taxi. 택시에서, 그러니까 택시 타고 몇 분을 보내는 것을. Now it meant, 이제 그것은 의미합니다. An extra twenty mile, twenty minutes, 추가적인 이십 분을 on foot, 걸어서 before making the long walk to work, 일하러 그 긴 걸음을 만들기 이전에. 그래서 make a walk 하면은 걸어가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직장으로 긴, 그러니까 어, 오랫동안, 오랫동안 걸어가기 이전에 또 추가로 이십 분. 그러니까 아이를 내려주고, 아이를 데려다 주고 가야 되니까, 그죠? 자, most of these things have worked out smoothly. 대부분의 이러한 것들은 부드럽게, 쉽게 해결되었습니다. 해결되어 왔습니다. 현재 완료네요. 자, 그리고 work out. 자, 여기서는 구문확인 일 번에 나오는 일이 잘 풀리다. 어, 그래서 요거는 자동사로 쓴 거예요. 자동사. Have worked out. 여기는 현재 완료 시제일 뿐이고, 그래서 자동사로 사용이 됐기 때문에 수동이 필요 없어요. 그냥 have worked out을 써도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자, my wife now says that. 자, 나의 부, 나의 부인은 지금 이제는 말을 합니다. Her daily walk is the best part of her day. 그녀의 매일의 걸음이, 그러니까 매일매일 그 직장으로 걸어다니는 그것이 그녀의 그 하루의 최고의 일부분이다라고. As a busy working mother, 자, 모모로서, 자, 바쁜 일하는 엄마로서 she values, 그녀는 소중히 여깁니다. 뭐를요? 어, 여기가 동명사 목적어로 사용이 된 거죠. Having some time alone, 홀로 약간의 시간을 가지는 것을. 자, 그리고 여기서 홀로 lonely 쓸 필요는 lonely 쓰지 말고요. 어, 여기서 홀로 약간의 시간을 가지는 것, 부사의 의미적으로 사용됐기 때문에 lonely는 쓰면 안 돼요. 자, not having a 티비 또 동명사 대 부정이죠. 자, have 티비를 가지지 않는 것은 has really strengthened our relationship. 실제적으로는 어, 우리의 관계를 강화시켜 주었습니다. 자, 그 다음 my wife and I talk more often. 자, 나의 부인과 그리고 나는 더 자주 이야기를 하고 and both of us are spending more quality time with our son. 그리고 자, 더 많은 양질의 시간을 보냅니다. 우리의 아이들과. Even our health has improved. 심지어는 우리의 건강도 향상되었습니다. Before 이전에는 자, No. Before we started this experiment, 자, 여기는 접속사로 사용됐군요. 자, 우리가 이 실험을 시작하기 전에는 both of us were slightly overweight. 우리는 우리 둘 다 약간 과체중이었습니다. By always using the stairs and walking everywhere. 자, by ing 뭐뭐 함으로써, 자, 항상 거, 그 계단을 사용하고 모든 곳을 걸어 다님으로써 we've got, 어, gotten into shape, get into shape 하면은 몸매를 이제 가꾸다. 자, 우리는 몸매가 좋아졌습니다. 그러니까 뭐 건강을 유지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Without ever setting foot in a gym. 그래서 체육관에 발걸음을 놓, 어, 결코 놓는 것 없이. 그래서 그 뭐야 어, 체육관에 가지도 않고, 그러니까 헬스장 가지도 않고 뭐 건강이 좋아졌다라는 얘기가 됩니다. 자, The end of experiment. 실험 끝이 돼요. 자, what, uh, what did we learn? 우리는 무엇을 배웠을까요? 우리의 실험으로부터. We We now know that. 우리는 이제 that절합니다. It's possible. 자, 그것이 가능하다는 것을 압니다. 가주어, 진주어가 되겠죠? 그래서 도대체 뭐가요? To live a calm and peaceful life in the middle of the city. 도시의 한가운데서 차분하고 평화로운 삶을 사는 것이. All you have to do is, 자, 너가 해야 하는 모든 것은 is to stop rushing around. 바쁘게 돌아다니는 것, 그 다음에 정크푸드, 안 좋은 음식 먹는 것, 그리고 티비 보는 것을 멈추는 것입니다. 자, 여기는 일단 기본적으로 여기 that 하나가 생략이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all you have to do, 자, 너가 해야 하는 모든 것은, 근데 동사 다음에 지금 동사가 또 나오고 있죠? stopled도 아니고 stopping도 아니고 여기에는 to가 생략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원형 부정사 보어 어법이에요. 구문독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 자, 원형 부정사 보어라고 하는 거는 to 부정사가 to 부정사가 보어인데 거기에서 to를 생략하고 동사 원형을 쓰는 걸 원형 부정사 보어라고 그러죠. 근데 언제 그 가능하다 그랬어요? 주어 쪽에 all, the only, 최상급, 어, all, the only, the best, 최상급, what절 이런 게 들어오고, 들어와 있고 그 다음에 do 동사가 들어가 있을 때 이 두 가지 조건을 갖다가 맞추면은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었죠. 자, 그리고 또 all을 단수 취급으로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너가 할 해야만 하는 모든 것은 그러니까, 그러니까 요거만 하면 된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단수의 개념이어서 비동사 is가 들어가 있는 거고요. 그래서 원형 부정사 보어, 자, 구문 확인 일 번에 다시 한번 나오는데, 자, do 동사 나와야 되고 주어 부분에 이러한 표현들이 있어야 돼요. 이럴 때 to가 생략된 부정사, 그러니까 동사 원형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서는 하는 것은 여기 eat으로 바꾸 eat으로 바꾸면은 안 되겠죠. 여기도 watch로 바꾸면은 안 돼요. 그렇게 되면은 이거는 stop으로 연결되는 거니까 너가 해야 하는 모든 것은 정크푸드를 먹는 것입니다라는 말도 안 되는 이야기가 만들어지겠죠. 조심하세요. 자, our family now spends more time together. 그래서 이제 우리의 가족들은 더 많은 시간을 함께 보냅니다. 그리고 we are all happier. 우리는 더 행복합니다. 그것 때문에 가족끼리 함께 시간을 보내니까요. 자, we we've, we've even become close friend with some neighbor. 그리고 우리는 몇몇 이웃들과 가까운 친구가 되었습니다. We hardly knew before. 또 that 하나가 생략돼 있고 후치 수식 들어가줘야죠. 우리가 이전에는 거의 알지 못했던 준부정. 어떤 이웃들과 가까운 친구가 되었대요. 자, 뭐 티비 안 보니까 뭐 이제 주변 사람들과 얘기하는 게 많아졌겠죠. 마지막. 자, it's clear that. 자, 그것은 명백합니다. 또 가주어, 진주어. By reducing your impact on the environment, 환경에 너의 영향을 줄임으로써, 환경 파괴하는 것을 줄임으로써 you help yourself, 너가 너 자신을 돕는다는 것이 명백합니다. 그래서 저 매우 많이요. 그래서 원급 비교가 되겠죠. 그래서 이거를 하는 만큼, 그래서 너가 세상을 돕는 만큼 매우 많이 너 자신도 돕고 있다. 건강해졌죠. 가족과 좋은 시간을 가지게 됐죠. 이웃들하고도 친하게 됐죠. 그러니까 you help yourself. 그 다음 여기 as much as many 들어가면 안 돼요. 부사적인 의미로서 사용된 much이기 때문에 너 자신을 매우 많이 돕고 있다는 것도 그것이 명확합니다. 라는 이야기를 한 거예요.